갑시다. 자, let's go! 얼굴에 딱 대면 돼. 얼굴에 딱.
1 8 6.
Beautiful things don't ask for attention. Sometimes I don't. If I like a moment, I mean me personally. I just want to stay in it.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그럴 수야 있나. 그래도 명색이 의병인데. 얼마를 받은 것인가? 얼마면 남은 생을 자식에게 부끄러운 아버지로, 부끄러운 아들로, 명예도 없이, 조국도 없이 살 수 있나 해서.
근데 걔들은 다 말뿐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대범한 적은 또 처음이라 솔직히 조금 놀랬어요. 그리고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이 미친 새끼는 과연 누굴까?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왜 죽지 못해서 사는 줄 알아요? 희망 때문이야. 헛된 희망. 대한민국에서 돈 없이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알잖아요. 그래서 난 기회를 준 거라고요.
소소? 왜 맨날 치사하게 행복이 소소해야 돼? 맨날 소소하기만 하다가 언제 아파트 사고 언제 내 차 사고 언제 결혼하고 애는 또 언제 낳고. 미안한데 난 그 찌째한 행복이 더 이상 하나도 안 고마워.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그 뭐하러 개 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똑똑한 줄 알았는데 아직도 눈치를 못 채고 있네.
처음 고백하는 건데 마피아 세계에서 내 별명이 뭔지 알아? 가또 사치오. 한국말로 배부른 고양이. 배부른 고양이는 쥐를 잡으면 하루 종일 가지고 놀다가 잡아먹거든? 내가 지금까지 널 살려둔 진짜 이유는 쥐처럼 갖고 놀기 위해서야. 이게 내 진짜 모습이거든.